아, 정우영 선수 아주 여유있죠? 자, 일루 베이스까지는 너무나 무난하게 도착을 하는 모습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신발 벗고 자, 캥거루에 들어갑니다. 캥거루. 정우영 선수의 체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고우석 선수와의 비교했을 때, 자, 일단은 키가 크기 때문에 우리 엘린이를 잘 리드해서 함께 가야 됩니다. 자, 준비 출발! 오! 자, 여기에서 한번 넘어지고요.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엘린이 화이팅! 여러분들 우리 엘린이들에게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 이거 정우석 선수가 상당히 잘했어요. 자, 정우영 선수 생각보다 중반부터 치고 나가질 못하고 있는데요. 자, 삼 루에서 호핑볼. 자, 시간은 이제 이 분이 넘어가고 있고요. 아니면 문보경 선수가 하나로 같이 태워서 옳지, 갑니다. 출발. 잘하고 있어요. 자, 이 팀 기록은 이 분째 삼 분 가까이 가고 있고요. 자, 화이팅! 자, 시간이 이제 한 십 초면 들어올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여기까지 삼 분 팔 초. 우리 어린이들이 문제를 잘 맞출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럭키하고 스타는 O를 뜻하고요. 그리고 장갑 루피는 X를 뜻합니다. 우리 엘리들 그리고 둘이 잘 보고 오엑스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알겠어요? 럭키스타는 뭐다? 장갑 루피는 뭐다? 좋아요. 문제는 전광판에 함께 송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오늘은 어린이날 백신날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야, 오늘 공부 많이 하고 왔어요. 우리 어린이들 한번 대거 이동하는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줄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야, 승부수를 둔 친구 한 명이 있습니다. 여기. 네, 지금 혼자서 나를 X다 지금 한 명 있어요. 한 명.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오가 정답입니다. 오가 정답이에요. 자, 친구, 우리, 고요. 대한민국 최초 어린이날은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일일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대한민국 최초의 어린이날은 이십삼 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삼 초 쓰겠습니다. 삼, 이, 일. 줄을 들어주세요. 거의 오십 대 오십입니다. X하고 O가 있네요. 자, 정답은요? O가 정답입니다. O가 정답이에요. 자, X 탈락자들이 엘에이를 아, 쪽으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동하고 문제 되겠습니다. 이동해주세요. 우리 스태프분들, 네, 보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어린이날 노래의 총 시간은 일 분이다. 일, 이 절 포함이에요. 일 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과연 여기에서도 지금 많이 갈릴 것 같은데요. 어린이날 노래의 총 시간은 일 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삼 초 쓰겠습니다. 삼, 이, 일. 줄을 들어주시고요. X와 O. 자, 준비. 정답은, 정답은 X가 정답입니다. 아, 조합 있는 모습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게 또 다른 문제가, 자, 자, 엘지 트윈스 주장 오지환 선수와 두산 베어스 주장 선수의 등번호합은 사, 사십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잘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각 팀의 주장의 등번호합 사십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삼 되겠습니다. 삼, 이, 일 들어주시고요.
많은 어린이들이 오로가 있네요. 정답은 오가 정답입니다. 자, 오가 정답이고요. X 친구들에게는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잘 보세요. 서울 잠실야구장의 만원 관중을 사천구백 석이다. 마지막으로 드리면 X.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항상 오던 경기장인데요. 자, 오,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들어주세요. 자, 정답은 X가 정답입니다. 이만 오천 석.
정직한 경기네.
자, 우리 엘이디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소감이 어때요?
아까 기다리다가 너무 많이 기다려서 그냥 나오려고 그랬는데.
아, 솔직해요. 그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네.
어, 이거 엄마 아빠한테 주면은 엄마 아빠 굉장히 좋아할 것 같죠?
어, 네.
어린이날인데 엄마 아빠한테 효도했어요. 가지고 싶은 거 있어요?
어, 돈이요.
<laughs> 어머니, 아버지, 받으시면은 우리 엘이디한테 꼭 용돈 많이 주세요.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어린이날인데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우리 선수들한테.
어, 오늘 이기세요. 화이팅!
<laughs> 어머니 용돈 많이 주시고 우리 선수들 오늘 꼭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엘이디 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나의 선택을 믿고 당신을 믿어. 힘내라.